당신이 와줘서 기뻐요. 슬비야. 무슨 일이야? 그렇게 진지한 표정을 하고서.
오세린 선배님, 지난번에 승급 심사 프로그램에 들어갔다는 클로저 말인데요. 그분은 지금 어떻게 됐나요?
응. 김유정 부국장님이 금지시키셔서 다른 클로저가 구조를 위해 직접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지는 못하게 됐어. 그래서 지금 연구진이 다른 구출 방법을 찾고 있는데 아직 이렇다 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 모양이야.
선배님, 역시 제가 직접 들어가서 그 클로저를 구출하겠어요.
뭐? 아, 안 돼! 너무 위험해! 부국장님도 반대하셨잖아. 명령을 위반하려는 거야?
명령에 무조건적으로 복종하기만 하는 게 옳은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제가 옳다고 믿는 일을 하겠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선배님. 선배님께서 잘 서포트를 해주실 거잖아요. 같이 곤경에 처한 사람을 구해요, 선배님.
응, 알았어. 나도 클로저로서 같은 클로저를 구하고 싶어. 우리가 함께 그 클로저를 구하자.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